근데 그분은 마이크는 안 쓰시네요, 잘.
그런가. 제가 마이크가 없어요, 걔.
얼마나 척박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고 계시는지. 나중에 군대 전역하시면 지원해드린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때는 잊어먹었겠지만.
네. 2만원짜리 헤드셋이라도 겐진다면 지원해드린다. 그런 척박한, 예, 다른 환경에서 게임을.
제가 좀 열악한 환경이긴 합니다. 히오스도 잘 안 되고 에이펙스도 계속 튕긴다.
네.
猿が三匹。
아무튼.
一つは空か。
짜잔.
아,
와, 뭐야? 약간 환각 같은 건가 보네.
오케이 하면 계속 사운드 들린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사운드 원숭이 차단.
듣는 원숭이 죽였으니까 이제
말 그대로 보고 피하는 건데, 아니, 저거 보고 피하는 거 부족 아니야?
제가 보는 원숭이.
사플 안 되잖아. 어차피.
키키!
오케이.
두 마리 남았네요.
시야 차단.
얘는 분신인 것 같은데?
맞아요, 분신이에요.
그러니까 진짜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어딘가 있나 보네.
뭐지? 오, 이거
자, 하나 남았습니다. 예.
드디어 김민호 본인의 분을 못 이긴 원숭이 학살을 출발.
<laughs> 스트레스 게이지 maximum 더블.
드디어.
드디어 투명 원숭이를 잡았어. 와.